우리 그거 합시다. 그거 하자. 그거 하자. 그래. 아까 채팅창에도 잠깐 나왔지만 이제 슬슬 이 정도면은 우리 새로운 친구를 영입할 때가 됐어요. 그쵸? 예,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들 아는 그거 하러 갑시다. 그거 말이에요, 그거. 알잖아, 그거. 아, 에피소드 4, 5, 6부터 시작하는 건 스타워즈 패러디예요. 아, 제가 스타워즈를 안 봐가지고 사실 그 유명한 스타워즈조차 제가 보질 않았습니다. 해리포터도 안 봤어요, 참고로. 제가 이렇게 무지하죠. 자, 이대로 우리가 가야 할 곳은 그곳이에요. 진달래 초등학교. 자, 이 초등학교에서 우리 새로운 친구를 얻어보도록 합시다. 어디 있었더라? 위스퍼, 이번 버전부터는 위스퍼 말고 다른 친구들 데리고 다닐 수 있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디 있더라? <laughs> 아니야, 여긴 좀 있다. 여기 아니야, 아직. 여기는 일단 좀 있다. 좀 더 강해졌을 때. 어디더라? 3층? 기억이 안 나. 음악실이었는데? 3층. 일단은 약한 애부터. 여기야. 저기요, 실례해요. 자, 우리 친구죠. 자, 여기서 저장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장. 저장. 이 녀석이야.
얘, 내가 보고 싶었니? 난 너와 겨뤄보고 싶어.
어때? 화려한 배틀로 내 힘을 느껴보지 않을래? 갑시다.
자, 세일러냥. 자, 초코바를 줘보도록 합시다. 먹어! 초코바 좋아할 것 같아. 역시. 자, 지금 세일러냥이 아마 레벨이 좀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약하네. 충분히 잡아. 이거 금방 잡겠다.
인기 마누스.
자, 이 녀석을 이제 동료로 얻어보도록 하죠. 게다가 인기 많을 수도 있으니까 뭐 금방 잡을 거예요. 하지만 이 녀석이 동료가 100% 되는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조금 열심히 쓰러뜨려 봐야 돼요. 승리! 그래서 훌륭한 전투였어. 하지만 싸움이란 야만스러운 행위를 자주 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 정색! 참을 수 없을 만큼 내가 그리워지든 다시 만나러 오렴. 자, 이렇게 하루에 한 번밖에 배틀을 할 수가 없는데 저장을 아까 해놨으니까 괜찮습니다. 스타트 버튼 눌러서 타이틀 화면으로 간 다음에 자, 이어서 합시다. 이어서 해가지고 다시 자, 세이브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학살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나저나 날씨가 꿀꿀해가지고 이거 잠깐 아이템 안 줬지? 먹어! 자, 빠르게 쓰러뜨려 주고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안 됐네요. 잠깐만, 우리 근데 이거 날씨가 너무 꿀꿀해요. <laughs> 잠깐만, 집에 좀 갔다 오자. 지금 one에서는 이 녀석들이, 고양이들이 생선을 좋아했는데 2로 바뀌면서 이 녀석들이 갑자기 초코를 먹기 시작했어요. 애니메이션에서 애들이 막 초코를 먹다 보니까 초코바라는 아이템 상점이 아니라 요새 편의점에서 팔고 있죠. 집안양 초코바. 그거를 팔아먹을 생각인가? <laughs> 집안양들이 갑자기 단체로 초코바를 좋아하기 시작했어. 잠깐 비 좀 그치게 우리 집에 좀 갔다 오자. 잠깐 집에서 한숨 자고 옵시다. 나 이거 비 오는 거 꿀꿀해가지고 사람들 보기가 안 좋을 것 같아. 기분이 괜히 꿀꿀해져요. 우울해져. 해피 해피 해야지.
자, 요게 어떻게 데리고 다니냐면 2부터는 예, 그 위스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위스퍼한테 말 걸어보세요. 아, 뭐야, 이거 아니야. 잠깐 잠 좀 자자. 예, 요괴니까 초코를 먹는 거니까 억지로 고양이에게 초코를 먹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 운해경 있지? 나 왜 이렇게 뛰어왔지? 자, 날씨, 잠깐 날씨 어플이 있지. 잠깐만요. 아, 이것도 있지, 우리. 날씨 어플이 있어, 우리. <laughs> 조심하세요. 도깨비가 오고 있습니다. 뭐야, 이건? 도깨비가 오고 있대. 무슨 말이야, 이게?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자, 초등학교로. 자, 이렇게 밝아야 좀 이쁘죠. 자, 3층으로 갑시다. 여기 3층 맞나? 가자. 자, 여기 와서 다시 저장합시다. 잠깐만요. 저장. 수장. 저장하고. 자, 갑시다. 자, 초코바 주면서. 사실 기술 쓰는 것보다 그냥 잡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여기서 하트가! 하트가! 야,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 야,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 무조건이에요. 이거 무조건이야. 승리! 에? 야, 이렇게 했는데? 그 업. 잠깐, 조금이라도 더 가깝게. 조금이라도 더 쉽게. 여기서 저장. 다시. 확률은 최대인데 왜?
막아! 찌르기로도 할 수 있다고요? 근데 애들이 빙의할 생각을 안 하네요. 빙의하는 애들이 별로 없어서 적에게 빙의하는 애들도 없고. 내가 보기에는 지금 와서 뭐 빙의를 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어차피 레벨 낮은 애들밖에 없기 때문에 얘네 앞에 못 때려놔요. 그러니까 그냥 많이 쓰러뜨리는 거 그냥 다다익선. 지금, 지금, 지금. 그래. 찌르기. 찌르기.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요령 급수!
MSG 맛있죠?
찌르기 처음 써봐, 근데. 또 못하나? 찌르기? 못하네요. 극락왕생. 겁나 버티네요, 얘. 그만 버텨! 쓰러짐. 어때? 승리. 그 업. 노가다 하자, 노가다. 갑시다. 찌르기가 그래요. 뭐 호감도가 오르는 찌르기가 있다고 하네요. 내가 방금 그냥 요력을 뺏는 찌르기를 했었는데 다시 해보자, 다시. 상대에게 빙의를 거는 친구가 없어 지금 우리가. 떴나? 안 떴네. 아이 진짜. 노가다 해야죠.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운이에요, 운. 그냥 김용녀가 운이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세일러냥이 좋은지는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귀엽고 게다가 고양이 전용템을 낄 수 있고 게다가 힐러예요. 뭐 무난한 랭크만 되면은 다른 애들보단 쓰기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일단 얻어서 특훈을 들어갑시다. 우리 고양이의 특훈이니까 고양이한테 잘 맞겠지, 그쵸?
찌르고 싶다. 겁나게 찌르고 싶다. 어어! 찔렀다. 돈이네. 승리. 요정의 반지 얻었다. 떴나? 안 뜨면 얻어도 소용없는데? 자, 뜰 때까지 갑니다. 먹어 초코바! 찌르게 켜놔야겠어. 혹시 모르니까. 빠사이! 떴냐? 떴나요? 야, 겁나 친구 안 되네? 이것도 전부 다 요괴 탓이야. 네, 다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봐요. 일단 전투 눌러볼게요. 이게 조준을 누르면 좋아하는 아이템이 떠요. 지금 보면 여기 초코바라고 떠있죠. 초코바를 먹여야 됩니다, 이거. 막아!
냠냠.
그러니까 인기 마노스가 지금 인기가 없어. 그게 문제예요. 인기 마노스. 인기 많은 척만 해서. 이름이 인기 마노스라고 인기가 많은 게 아니거든요. 어? 김부자 씨가 그렇게 부자는 아닐 거예요. 아니? 야, 이거 너무 안 된다, 근데. 슬슬 될 때 안 됐나? 그러면 루빈 양 때도 이랬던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자, 초코바.
그래, 내 루비니앙 메달 이것도 써볼 것 좀 있다? 루비니앙 메달이 있네요. 떴냐? 아, 안 떠. 뭐 이리 안 뜨니? 응, 도깨비불. <laughs> 간절히 빌고 빌면은 동료가 돼줄 겁니다. 떴냐? 안 떴네. 될 때까지 가야죠. 어떡해. 자, 여기 조준 보시면 저기 초코바 써있어요. 원조 밑에 초코바 써있죠? 됐어, 됐어. 잠깐. 찌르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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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콕콕콕콕! 동료할 확률이 상승. 됐어! 됐어! 야, 이번엔 무조건이다. 100%다. 이거. 여기서 하트를! 하트를! 하트를 뿅! 하트를! 아이! 아, 안 떴네? 괜찮아. 이래도 결국에는 동료가 되면 여러분들이 좋아해 줄 거야. 초코바.
극락왕생. 승리. 이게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초코바 주지 말라는 사람들이 안 줬다가 만일에 되면은 또 거봐요 제가 주지 말라니까 됐죠 막 이럴까봐 난 무조건 줄 거야. 어? 배 아파서. 그냥 확률 문제인데 뭐 10%로 하냐 1%로 하냐 뭐 이런 느낌인데 1%로 된다고 무조건 그게 되는 게 아니라고. 그냥 지금은 제가 운이 시궁창일 뿐이지. 이게 몬스터볼처럼 계속 던지는 거면 좋을 텐데. 싫어. 또 왔다 갔다 하기 귀찮아 보여. 고급 참치살을 주래요. 아, 슬슬 너도 동료 되라. 너 때문에 지금 욕먹고 있잖아. 고급 참치살 싫어한다니까요 얘? 아니야. 좋아할 수도 있잖아. 좋아할 수도 있지. 나 방어살 있어요. 생선 좋아하나 줘볼까? 성게도 있네. 이거 다 생선 라인이에요 이거. 방어살 먹어. 자. 안 좋아하잖아. 응? 아, 망했다. 아, 설마 이거 찌르기 이번 거 실패했어. 아, 놓쳤다. 오! 아, 태웠다.
하... 쓰러트린 세일러냥이 다가왔다. 너 정말 최고야. 앞으로 내가 잘 돌봐줄게. 세일러냥과 친구가 되지 않는다 를 할 수가 없다. 아, 마음 같아서는 아니요 누르고 싶은데. 자, 친구가 됩시다. 야, 세일러냥 친구가 되었네요. 닉네임 안 붙여. 됐다. 훌륭한 전투였어. 하지만 싸움이란 야만스러운 행위를 자주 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 참을 수 없을 만큼 내가 그리워지면 다시 만나러 오렴. 뭐야? 이미 동료가 됐는데 또 싸워주는 거야, 얘? 이미 동료가 됐는데도 또 싸워줄 생각인가 봐요. 어허. 그쵸, 레어 요괴죠? 자, 여러분들 좋아요. 일단.